오! 다시 사 등!
우.
<laughs> 다시 사 등!
다시 다시 오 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길고 길었던 오 연패를 케이티 덕분에 끊었습니다. 오!
우.
진짜. 아, 너무 힘들었어, 언니, 우리는. 근데 진짜 이 암흑 같은 다섯 경기를 졌거든.
음. 그래. 근데 <laughs> 아, 왜냐 우리가 그냥 뭐 사 위, 오 위 이제 가을 야구만 간다면 우린 생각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우린 그렇게 저도 오늘 저도 본전이다.
어. 그치, 그치, 그치. 응, 응.
그리고 오늘 또 한화가 졌잖아.
응, 그니까 봤어, 봤어.
그래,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 괜찮아. 한화가 졌으니까 경기 보면서 아, 오늘 저 좀 마음에 준비가 돼서 좀 괜찮겠다 했는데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laughs> 질 줄 몰라가지고
응, 응, 응. 나눠 치라고! <laughs> 나눠 쳐!
우리 원정 가가지고 지금 어제도 구 대 삼, 그 전날에 계속 이렇게 막 엄청 잘 쉬더니 왜 이렇게 우리 홈에만 오면 우리 홈 아니야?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니까.
어? 지금 원정이야?
아니, 근데 두산도 그래. 홈에서 못해. 홈에서 지금 계속 지다가 원정에 왔어.
음. 아니, <laughs> 아니 두산은 우리 홈 오면 너무 잘해.
아니, 우리가 올해 정말 케이티한테 강하잖아.
음.
나는 그걸 생각을 좀 해봤다. 왜냐면 우리가 올 시즌 말고 사실 예전, 작년, 그 작년만, 그 이 년 전만 해도 케이티한테 유독 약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그 이유가 소형준 때문이었어. 항상 소형준이 선발이었거든.
지, 맞네.
두산전만 나오면.
지금 소형준 지금 없으니까 지금 빈집 털라고 지금 막, 어?
어, 어. 기회를 잡았어. 한 번에 잡았어.
응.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유독 곽빈 선수한테 약하잖아.
하, 그치, 그치.
근데 오늘 또 딱 곽빈 선수를 내보냈더라고.
응, 응, 응.
근데 이제 그 로테이션 보니까 원래 곽빈 선수 차례인가?
어, 차례고 우리가 경기 수도 얼마 없, 그러니까 없었기도 했고 곽빈이 이제 나올 때가 육 일 쉬고 나와서 아주 푹 쉬고 나왔어.
차례긴 했나? 어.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제 나 오늘 친구들이랑 직관 갔다가 지금 바로 온 거거든.
응, 그니까.
그랬는데 이제 케이티 팬들끼리 아, 이 정도면은 이승엽 감독이 우리 곽빈한테 약하니까 일부러 내보낸 거 아니냐고.
<laughs> 일부러 조정한 거 아니야?
어, <laughs> 일부러 조절한 거 아니냐고.
<laughs> 일부러. 근데 오늘 곽빈이 너무 잘 던졌어.
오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응.
사실 직전 경기에서 곽빈이 별로 안 좋았거든. 왜냐하면 요즘 물론 우리 올 시즌 곽빈 없으면 안 되는 거 누구나 두산 팬이면 아는데 사실 좀 퐁당퐁당이 이번 시즌에 좀 심하거든.
응, 응, 응,
어느 날엔 잘 던졌다가 어느 날엔 못 던졌다가 어느 날엔 잘 던졌다가.
응.
근데 오늘이 잘 던지는 날이었어.
왜 하필 그 퐁당퐁당일 때 왜 우리 걸려가 <laughs> 당일 때 좀 걸리고 싶다고.
<laughs> 퐁이었어 오늘. 오늘 퐁. 퐁이었다고. 아, 근데 나는 진짜 진짜로 어제 사실 우리가 경기가 없어서 케이티랑 엔씨 하는 경기를 봤어, 나도.
응, 응.
근데 일 회부터 미친 듯이 퍼 완전 치는 거야.
어. 우리 그때 칠 점 뽑아냈나, 어제?
어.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아, 큰일 났다. 이렇게 물론 난 창원에 가 있어서 아, 좀 피곤하겠다. 그러면 우리가 내일 하니까 그나마 우리 오 연패를 끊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살짝 했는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얼마 전 롯데전 그 열두 시 넘어서 끝난 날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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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그 다음 날이 우리랑이었어. 아, 그 다음 다음 날이 우리랑이었는데 그 다음 날 키움이랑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이 엄청 점수를 많이 뽑아내고 그 다음 날에도 막 점수를 막 미친 듯이 뽑아내는 거야.
응.
그래서 아, 이게 뭐 원정을 가도 그렇게 큰 뭔가 점수에는 영향을 안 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 했었어. 왜냐면 워낙 어제 타격감이 너무 좋았잖아. 근데 문상철이 왜 빠졌냐고 오늘.
그래서 나는 요즘 갑자기 문상철 살아났잖아.
어.
어, 갑자기 그래서, 어? 이제 오늘도 당연히 나오겠지. 왜냐면은 지금 어제 두산이 쉬긴 했는데 우리가 어제 경기 차이가 좀 나고 승률 똑같으니까 우리가 사 위 찍먹했잖아.
응, 응, 응.
그래서 해서 아 이제 이거 굳혀야 된다.
당연하지.
굳혀야 된다. 이때 굳혀야 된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오늘 또 빠진 거야. 근데 오늘 또 황재균도 빠졌고 오윤석도 이따 좀 마지막에 들어오긴 했는데 빠졌었잖아.
응. 그러니까. 나중에 나오고.
그래서 이 타선을 보면서 아 이게 맞나? 약간 싶은 거야.
감독님이 뭔가 꽂힌 게 있지 않았을까?
모르겠어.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우리 감독님의 이거를 어떻게 모르겠어.
그러니까. 오늘 쿠에바스가 너무 일찍 선발이 무너져 버렸잖아. 사실 일 회부터 우리 의지 씨한테 홈런을 맞고, 아, 나 양의지가 홈런을 너무 오랜만에 쳐가지고 한 달 만에 쳤대 홈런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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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양의지 홈런 칠 때마다 우리였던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짜로 항상 내가 직관 가면 양의지 홈런을 쳤거든.
어. 어. 그냥 진짜 우리는 정말 양양 형제들과 환환 형제들 잘해줘야 되거든.
음.
양석환, 양의지, 양석환 씨, 저 이거 샀어요. 플레이어 샀다고요. 잘하, 제가 여기에 돈 가시잖아요. <laughs> 돈 가시잖아요. 자, 잘하셔야죠.
오천 원씩 가시잖아요.
근데 어쨌든 오늘 내가 한 번 더 느낀 게 확실히 두산 타선은 뭐니 뭐니 해도 양의지가 살아줘야 우리의 이 흐름도 좋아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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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우리가 사실 이 전 경기 다섯 경기만 봐도 양의지, 양석환, 김재환 선수가 삼진 개수가 너무 많았어. 내가 여기 써왔어. 김재환 팔 삼진, 양석환 오 삼진, <laughs> 양의지 오 삼진에 보내드, 보네드 플레이까지 했어. 삼, 어, 팔 오 오였어.
팔오오.
근데 이게 숫자만 봤을 때 이게 사실 다섯 경기면 거의 매 타석마다 삼진을 먹었다는 거잖아.
그치.
근데 하필이면 뭐 앞에 주자가 쌓여 있어.
음.
그러면 양 나갔어. 선수들 일, 이, 삼 번이 나갔는데 뭐 양석환 삼진, 김재환 삼진, 양의지 삼진 이렇게 먹어버리면 그 이닝이 끝나버리는 거야.
그래. 그냥 맥 없이 그냥 끝나버리잖아.
맞아. 근데 오늘 또 우리 두산 선수들이 또 선발 전원 안타를 하시고 김재환 선수가 또 마지막에 아, 난 안타를 못 칠까 솔직히 좀 조마조마했거든. 그냥 저
솔직히 나는 좀 기대했어. 이제 우리 안타 오늘 다섯 개 쳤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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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했는데 아 이렇게 점수 차이 나면은 이제 그래도 약간 뭐 바지끄댕이라 뭐라도 하나 잡고 싶다 했는데 갑자기 홈런 쳐버리더라고.
음, 어. 마지막 선발 안타에, 전원 선발 안타에 유종의 미를 홈런으로 탁 김재환 선수가 또 케이티전에서 저기 홈런을 많이 쳐, 수원에서.
그래.
그래서 나는 너무 케이티도 고마워. 어쨌든 우리의 타격감을 지금 많이 올려줬잖아.
왜 우리한테 와서?
<laughs> 많이 올려줬으니까.
<laughs> 왜 다른 팀에서는 안 그러면서 그 오연패도 우리한테 와서 끊고 우리 사 위 또 찍먹하게 잠깐 기뻤는데.
어. 아, 근데 이게 언니 확실히 경기 수가 적게 남은 거랑 어쨌든 많이 남은 거랑은 물론 각간의 장단점이 있긴 하잖아.
음.
근데 우리는 이제 없는 입장에서 어제는 진짜 나 심장이 너무 떨리는 거야.
어제 막 중계 보면서 계속 막 언니 케이티 왜 이렇게 잘해?
나 어제 미, 나 어제 미루니 챌린지 올렸잖아.
어.
두산 가을 야구 저거 민다고.
<laughs> 맞아.
어? 아, 진짜 근데 오늘 다행히 우리가 오 연패를 끊고 사 등을 백 다시 올라가서 다행이지만 언제 또 내려갈지 몰라. 근데 아니 근데 언니 언니네도 지금 위험하잖아.
아이, 또 약한 소리 한다 또. 어.
솔직히 지금 사 등 오 등이 제일 위험해.
우리 위험하지. 밑에 지금 한화랑 너무, 너무 바짝이야.
한화, 롯데, 쓰기 갑자기 또 이렇게 마- 바짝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게 우리는 마음 편히 난 다리도 못 뻗고 있고 계속 다른 팀 것만 보고 있어야 되고 삼성한테만 지지 않았어 두산아.
어. 응. 응. 그래.
사 등이 이렇게 있지 않았어. 어? 어?
너가 삼성한테만 지지 않았잖아?
너네가 삼성한테 최소 삼 점 삼 승만 했지? 지금 이러지 않았어. 근데 올해 사실 그게 되게 심하잖아. 한 팀한테 유독 약하고 한 팀한테 유독 강하고.
맞아. 응.
근데 케이티도 사실 올 시즌 두산한테 되게 약한 케이스였잖아. 우리 삼성한테 약하고.
그치. 응.
이게 진짜 순위에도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아.
응. 근데 진짜 작년까지는 약간 다 비등비등하다 생각해. 올해 따라서 우리도 키움한테 너무 강하고 두산한테 너무 약하고.
맞아, 맞아. 응, 응, 응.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 초반에는 이제 좀 그나마 좀 비등비등했는데 한 번 지면 이제 그 바로 이제 급 하락.
응, 응. 근데 나는 케이티가 항상 무섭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진짜 원래 시즌 초만 생각해도 언니 우리 바닥이야 이랬잖아.
응. 바닥이었지.
근데 언니가 그래서 아니 근데 우리는 올라갈 수 있어. 계속 언니가 이랬잖아.
그치. 우리 강철 매직.
근데 강철 매직이 정말 가을 딱 되니까 바로 올라와 버리잖아 이게.
응. 음. 막판 스퍼트를 갑자기 미친 듯이 하고 우리도 그때 한화한테 지고 나와서 칠 위까지 다시 내려갔다 또 지금 다시 사 위, 오 위 왔다 갔다.
오. 응, 응. 아니 이게 한화 매직이야 뭐야. 우리도 한화를 스윕당하고 지금 이렇게 암흑의 길을 걷다가
지금 어딜 가든 다 한화 피해자들밖에 없어.
한화 피해자 졌습니다.
<laughs> 지금 저번에도 누구였어?
한화 피해자 졌습니다.
누구였어? 그때 다 손들어요.
어, 한화 피해자 졌습니다.
<laughs>
저요.
다들 중요할 때마다 아 그때 지연이 쓱쓱 그때 다 한화한테 한 번씩 수입당하고.
아, 저요.
근데 우리도 약간 정신을 딱 차리니까 어, 올라와 있어.
응. 아니면 다른 팀이 못해줘서 그런 거야?
약간 갑자기 이제 뭐 그때 한창 한화도 위에 있었잖아.
응, 응,
그때 한창 당 한화도 내려가고 이제 갑자기 롯데도 내려가고 <laughs> 키움도 내려가고 이 지금 하위 팀들이 지금 갑자기 우리랑 바뀌어 버렸지.
응. 엔씨도 내려가고. 어, 응. 트레이드 한 거 아니야? <laughs> 순위 트레이드.
근데 이제 우리는 나도 항상 그때도 말했잖아.
응.
초반에도 우리 항상 이제 강철 배직이 있어. 우리 이제 여름 버프 있어.
음, 음.
워 뭐였지?
이제 올스타전 지나면 이제 올라갈 거야 했는데 또 아니나 다를까.
음, 바로.
어, 와버렸는데 이제 우리 팬들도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지금 타 팀들도 보면은 케이티 뭐야?
음. 아니, 케이티가 소리 소문 없이 자꾸 올라오니까.
어, 어, 케이티 막 올해는 약간 다 글렀다 이런 약간 평가가 너무 많았어.
어어어어.
왜냐면 이미 유월, 칠월 달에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미 그때 막 십이, 구 위 막 이렇게 했었으니까.
응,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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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냥 약간 우리 놀 거 올스타전 놀고 워패 놀고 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 음, 오 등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두산을 또 위협하게 되는 자리까지.
응, 응. 올라와 있어. 오 등까지, 어느새 오 등까지 올라왔잖아. 지금 찍먹을, 지금 두산을 계속 내가 봤을 때는 끝까지 와카전 누가 할 거냐, 뭐 누가 오 등 할 거냐, 이렇게 계속 얘기하지 않을까?
어. 응, 응, 응,
솔직히, 정말 이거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나는 맨날 이래. 우리가 가을 야구를 안 갔으면 좋겠다.
응, 응, 응.
음.
<laughs>
가을 야구를 그냥 가지 마라. 를 이 오 연패 기간 동안 확실하게 굳혀서 나는 차라리 이렇게 힘 빼고 그래 뭐가 문제일까 생각을 좀 해봤다.
왜?
이제 감독님의 문제도 좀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계속 이 고액 연봉자들이 정말 받은 만큼 못 해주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실망스럽고 사실 내가 어제 엄마랑 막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우리는 계속 플레이오프에 나갔던 팀이고 한국 시리즈에 올라갔던 팀인데 내가 이 우승하는 날에는 한 번도 못 갔어, 직관을.
음, 음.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나도 가- 그냥 자만했던 게 이렇게 이랬던, 이랬던 게 내년에 또 올라가겠지.
아, 우린 갈 수 있는 팀이니까.
내년에 또 올라가겠지. 어, 뭐, 한국 시리즈 뭐, 그- 그냥 올라가면 되지. 이십일 년도에도 사실 케이티랑 할 때도 우리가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왔지만, 마지막에 사실 근데 체력 싸움으로 사실 완전 밀려버린 케이스긴 한데, 그런 걸 생각하면서, 와, 내가 아는 두산은 내가 어, 나 어욱이 아니고 어우두를 내가 외치고 다녔, 어욱이 아니에요.
응, 응. 그치.
어우두를 외치고 다녔던 사람으로서 항상, 아, 두산은 잘하는 팀이야. 두산은 팔 회에 지고 있어도 두 점 정도는 너무 쉽게 이기는 팀이야. 라고 정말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팀이었는데 사실 오늘 이겼지만 그 최근 경기는 정말 두산답지 못한 플레이를 너무 많이 했어.
음, 응, 응.
진짜로.
맞아. 이게 타 팀의 입장에서도 우리도 이제 경기 없으면은 타 팀 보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당장 계속 두산이 위에 계속 있었으니 잡아야지 두산 경기 좀 열심히 봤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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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좀 두산이 맞나? 약간 싶은 거야.
어,
내가 알던 두산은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런 야구를 하는 팀이 아니었는데 약간 이게 뭘까?
맞아.
했는데 그래서 내가 또 요즘 또 두산 커뮤니티랑 이런 걸 또 찾아봤는데
아, 어때, 어때? 반응이 어때?
반응이 좀 많이 안 좋더라고.
<laughs> 안 좋, 민심이 많이 안 좋았어.
어, 민심이 지금 막 거의 막 감독님 막부터, 어, 어, 그건 항상 베이스인데 요즘 좀 많이 심하고 특히 오연패 그 기간 동안 이제 다들 막 뒷목, 방금 유아 잡은 거 뒷목 잡고 난리 나고 이제 뭐 그냥 가- 이 정도면 뭐 가을 야구 가지 마라 막 이런 얘기 엄청 많더라고.
거의 하락이야. 감독님은 그냥 기본 베이스야, 지금. 아, 진짜, 진짜, 진짜. 그래서 몰라, 오늘은 됐, 이겼으니까 <laughs> 다행인데.
이겼는데 더 기뻐해봐, 빨리.
기뻐!
<laughs> 기뻐해봐.
기쁘다고! 근데 또 언제 떨어질지 몰라. 이게 내일 경기가 없잖아, 우리는 둘 다.
그래. 음.
근데 또 만약에 막 한화가 이겨. 막.
그럼 이제 우리 주말 내내 이제 불안이 떤다니까, 이제.
어, 이제 내일 월요일 행복하지 않을 거야.
응, 응,
그리고 이제 화요일부터 또 키움이랑 경기가 있는데 우리는 아, 이 가을 야구가 정말 다른 팀이 사실 밑에 있는 팀들은 부럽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죽을 맛이에요, 지금.
응, 응. 그래, 지금 너희 배부른 소리 한다 이러는데 이게 정신적 스트레스가 진짜 장난이 아니야.
맞아.
이게 여기를 이게 유지하고 이제 경기가 진짜 스무 경기도 안 남았잖아, 이제.
맞아.
열다섯 경기? 스무 경기?
우리 오 할 붕괴됐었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쫄리는 거야, 우리는.
나, 그러니까 난 또 생각을 해봤다.
응.
우리가 유월 달에 기아랑 이제 막 일, 이 위를 막 이러고 있을 때 우리가 사십 승을 먼저 도- 했었어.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는 그 사십 승을 먼저 선착하면 우승 확률이 뭐 높아진다. 막 이런 거에서 나는 또 그때 약간의 김칫국을 마셨지.
맞아, 맞아. 약간 좀, 아, 아우디.
아, 당연히 응, 어우, 어디?
아우디래, 아우두.
어우두. 두산이 어떻게 하든 플레이오프는 가겠다 했는데 점점점 못하는 우리 두산을 보면서 나는 어 막 이러고.
음,
근데 한 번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항상 시즌에 일 위 정도는 한 번씩 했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한 번도 찍먹도 못했어, 우리는.
맞아, 맞아. 음.
일, 일 위 찍먹도 못하고 하락만 하는 중이야.
기아가 너무 가차가 없었어. 음.
하락만. 축축축축축 떨어지고 있어.
근데 두산이 약간 연패가 잘하다가 연패에 걸려서 내려가고, 연패에 걸려서 내려가고, 이런 게 좀 심하더라고.
그니까. 아, 진짜 이 두산, 근데 우리 올해 어쨌든 선발이 너무 약했고, 기아가 잘하는 이유는 선발 야구가 너무 잘 됐던 거였고, 우리는, 근데 나 또 이제 또 갑자기 열받는 이유.
음, 음, 음.
요키시가 또 잘하더라? 엔씨에서?
좀 약간 또 많이 화가 나 보이시는데,
시라카와 우리 갔잖아, 이미. 일본 갔더라고.
어, 근데 약간 소리 없이 약간 갔더라고.
어, 조용히 보냈어.
어,
조용히 보냈는데 요키시가 또 잘 던지더라고, 엔씨에서.
음,
첫날만, 나 첫날 이렇게 맡길래 아, 속으로 그래 다행이다 싶었다.
음, 음,
근데 <laughs> 갑자기 너무 잘하는 거야, 요키시 선수가. 원래 워낙 잘했던 선수였고.
음.
그래서 이제 좀 프런트가 배 아파하고 있지 않을까? 브랜드는 또 없어, 또 안 오고 있잖아, 아직까지도.
그치. 언제 올 거야?
약간 이러다 가려고 못하고 빠이빠이 할까 봐 <laughs> 걱정이야 지금.
응,
어쨌든 우리는 어쨌든 오늘 이겨서 케이티 덕분에 정말 오 연패를 끊었고 다시 오 할 오 영 영이 됐어. 다시 오 할 복귀를 했단 말이야. 자력으로 갈 수 있었던 가을 야구를 지금 오 연패로 이래서 응? 정말 하, 두산 팬들 다래. 아, 내가 알던 두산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했는데 이제 오늘 경기가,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응.
오늘 경기가 두산다운 경기예요. 어? 오늘, 오늘 이렇게만 하세요. 제발. 밀당하지 마라. 우리랑 밀당할 필요 없잖아.
지쳐.
기빨려.
지쳐, 지쳐.
아, 근데 난 또 가을이 돌아왔다는 걸 느꼈잖아.
응.
우리 봄, 여름, 수빈, 겨울이 있거든.
아,
가을만 되면 날라다니는 우리 정가을 씨.
정수빈.
정가을 씨가 오늘 홈런도 치시고.
개명하세요. 그냥 가을씨로.
<laughs> 정가을 씨. 아니, 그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정수빈이 입추 지나고 나서부터 갑자기 또
더위에 약하신가 봐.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가을 야구 참 최적화된 사람이란 말이야.
응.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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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난 말도 안 나와. 왜 난 오연패가 너무 힘들었어. 그냥 진짜 너무 너무 힘들었고.
맞아.
그래요.
맞아. 우리가 그래도 가을 야구를 간다면 좋겠지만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이틀 쉬고 이제 경기하는데 그 경기 이기잖아.
음.
약간 좀 어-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야, 이제.
아, 누구랑 해?
삼 연전 엔씨야, 우리 홈에서.
중요하긴 하겠다.
음.
어,
근데 이제 삼 연전을 홈에서 하는데 우리가 올해 홈 승률이 너무 낮아. 어.
아.
왜냐면 내가 이제 작년에는 직관 승률이 구십 퍼센트였거든?
와, 언니 승려였네, 완전.
어. 그래서 나 완전 승료여가지고 이제 했는데 올해는 <laughs> 올해는 직관만 가면 웃은 적이 별로 없어.
음. <laughs> 왜 언니 저번에 나랑 갔을 때 이겼잖아, 우리.
근데 나 그 전날도 갔었는데 졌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막 그러니까 이제 하루 이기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홈 경기 이제 엔씨랑 삼 연전 해야 되는데 엔씨가 또 이제 복병이지.
음, 그치.
음.
데이비슨이 너무 잘하잖아.
그러니까 혼자 날라다녀.
어, 날라 막, 그리고 권희동도 갑자기 막 치고 이러니까.
어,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말 원래 그런 거 있지. 고춧가루 뿌린다는 말이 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이 하위 팀들의 지금 타격감이 꽤나 무서워, 지금.
저 지금 살아났어.
응, 응.
솔직히 상위 팀보다 좀 무서워, 이게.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긴장을 우리가 확실하게 해야 돼.
응, 응,
언니네도 그렇고. 근데 어쨌든 나는 케이티가 너무 신기했어. 그냥, 와, 이, 뭐, 근데 강백호나 사실 문상철이나 이런 선수들이 확실히 터져주니까 이게 확실히 타격의 힘을 받는 것 같아.
응, 응. 그러니까.
이 타순의 힘을 받고.
응. 음. 그동안 이제 그 앞에 타선들이 약간 계속 삼진당하고 해서 우리가 약간 점수를 못 내나?
음, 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솔직히 다 못했어. 우리가 지금 타격감이 다 좀 줄었었잖아.
음,
근데 이제 확실히 한 명이 살아나가서 다음에 치니까 이제 점수가 막 나고.
음. 그리고 확실히 고영표가 돌아왔더라고.
응. 아, 음, 음.
내가 어제 보니까 그 뭐 예전에 완전 그 전성기 때 고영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점점 매 경기마다 그래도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는 해.
음, 음. 음, 음.
아니야?
근데 어제 못 맞추고 이래서 볼 때는 좀, 어, 큰일 났는데?
<laughs>
약간 큰일 났는데? 하긴 했는데, 그래도 유아 말처럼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일단은 올해 이제 소형준은 안 만나니까 안심하시라고.
어, 너무너무 좋아.
어, 지금 퓨처스에서 볼넷을 너무 많이 던지고 있어가지고.
아, 나 진짜 소형준은 정말 너무 두산한테 강하기 때문에 아마 몇 년, 그 몇 년 보면 우리가 하- 이긴 적이 한두 번밖에 없을걸?
응, 응. 응. 그래서 내년에 한번 기대하고, 이제 또 두산 지금 요즘 어쨌든 위에 올라가야지 좀 안전하게 되는데 엘지가 지금 요즘 좀 위태위태하잖아.
기록. 음. 아니, 서울, 아니, 잠실 같이 쓴다고 못할 때 또 같이 못하더라고.
어, 아니 이길 때는 둘이 미친 듯이 막 싸우다가 그래서 이제 아, 엘지가 요즘 불펜이 좀 많이 무너졌잖아.
어, 아,
그래서 이제 좀 어떻게 삼 위 좀 노려볼만 한 것 같아?
음, 아니,
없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모르겠어. 근데 같이 맨날 뭐 사실 엘지랑 두산의 상황이 좀 비슷해.
음,
그 우리 옆 감독님들이 그 좀 하는 게 비슷하시더라고 보니까.
음,
근데 엘지가 질 때 두산이 이겨야 이게 순위가 <laughs> 바뀌는데 엘지가 질 때 두산도 같이 지고 근데 밑에 있는 하위팀도 또 이겨주고 이러니까 이게 순위가 그래서 더 난리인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또 이제 두산이 원래는 기아랑 계속 이렇게 일, 이 다퉜었잖아.
음.
그리고 이 위도 좀 많이 유지했었고. 근데 어쩌다가 이제 우리랑 이제 사, 오 위를 다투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해? 음,
일단은 우리가 외국인 투수들이 부재하는 게 너무 컸어.
음,
알칸타라가 너무 못했고, 근데 그 이제 알칸타라 대신에 발라조빅이 왔는데 갑자기 또 브랜든이 <laughs> 아프시다고 나갔잖아.
음, 음,
근데 시라카와가 왔어. 시라카와가 또 못 던졌어요. 솔직히 말하면 객관적으로 평가했을 때 못했어.
음.
케이티전 하루 잘 던졌잖아.
왜, 왜 항상 우리?
그 <laughs> 그때 하루 잘 던지고 솔직히 쓸모가 없었어.
<laughs> 어, 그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음,
그런 정말 선발 세계가 정말 붕괴됐지 우리는.
음,
근데 그 와중에 곽빈이 꾸역꾸역 잘 던지고 있다가 하 유월 한 달 완전 폭망하고 이제 또 최원준과 최준호와 돌아가고 있었는데 최준호가 또 그 사이에 또 부상을 당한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선발진이 정말 이번 시즌에 제대로 굴러간 적이 한 번도 없, 없어.
음,
외국인부터 원투펀치가 안 되니까. 그런 상황인데도 근데 이제 이렇게 됐어. 이제 우리의 고액 연봉자님들, 베테랑 선수님들이 이제 어쨌든 나이가 있으시잖아.
음, 음, 음.
다치니까 회복력이 사실 크, 음, 회복력이 빠르지도 않고 그리고 만약 돌아왔을 때도 사실 다시 예전의 모습대로 뭔가 타격 사이클이 금방 돌아온다거나 그런 게 좀 없었고 또 중간중간에 솔직히 난 화났던 이유는 뭔가 간절함이 없어 보였어.
어린 선수들이랑 다르지. 음, 음,
선수들이. 열심히 뛰지도 않고 그냥 산책주를 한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았고 그런 게 정말 쌓이고 <laughs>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뚝 떨어지고 사실 우리 라인업만 봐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나이대가 정말 이게 삼 등분 되잖아.
음, 음,
나이, 나이대가 보면 일 번부터 뭐 한 오 번 정도까지는 뭐 허경민, 정수빈, 양의지, 김재환, 양석환 삼십 대 분들 계시고 어 밑에는 갑자기 젊어져.
음. 이제 어른들 계시고. 음.
강승호, <laughs> 이, 이효찬, 전민재, 조수행.
중간이 없어.
어 이게 이게 되니까 이게 뭔가 투탑을 그러니까 나이대가 어쨌든 물론 뭐 베테랑 베테랑의 역할을 해주겠지만 어쨌든 체력적인 면에서도 분명히 떨어지는 게 있을 거고 오랫동안 시즌을 보내왔으니까.
응, 응,
근데 그런 것도 사실 잘 관리해주는 게 베테랑의 역할은 아닐까라는 생각은 살짝 해. 왜냐하면 나는 이제 뭐 나이가 많은 베테랑이어도 뭐 힘들 수 있겠다 이 생각은 하지만 그러기에는 최형우라든지 강민호 선수가 너무 솔직히 말하면 레전드를 찍고 있잖아.
응, 응. 그치. 응.
너무 잘해주고 있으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두산 선수들이 너무 뭐라 이거 나, 내가 느끼는 거는 그냥 좀 간과한 거 아닐까? 뭔가 그런 것 또한 본인들이 해줬어야 되는 역할이고 사실 그리고 우리가 유격수를 못 찾고 있어.
응.
아직도 일 년째 못 찾고 있어.
유격수 구합니다.
어, 유격, 유격수 너 해! 라고 뭘 <laughs> 이렇게 밀어주면 다들 밀어내.
응.
<laughs> 나 안 해!
저는 안 하고 싶어요.
나 실책해! 이러고 나 타격 못해! 나 어이 실책했네? 이러고 넘어가 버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유격수 찾기 프로젝트야 지금 거의.
응. 응.
그리고 이제 외야도 사실 어 막 이유찬이 외야도 갔, 내야수가 외야 갔다가 이런 어 많이 안정화가 안 됐어 사실.
바쁘더라고. 응.
내가 알던 두산은 사실 엄청나게 선발 투수가 야구가 정말 잘 되고 칠 회까지는 무조건 막 던져주고 막 우리 선발 투수가 막 십오 승하고 이랬었어 언니 예전에.
응.
정말 그때 두산은 너무 강해.
그때 그 두산은 강했지.
근데 난 자꾸 그것만 생각하나 봐. 약간 전 남친 생각하듯이 그것만. <laughs> 우리 두산은 I believe.
과거에서 이제 나와야 돼.
<laughs> 우리 두산은요.
이젠 곁에 없지만.
우리 두산은 에프포, 판타스틱 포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선발 야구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사실 투타 밸런스가 이번 시즌에는 하나도 안 맞았어. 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 시즌만 놓고 보면 케이티는 너무 강했기 때문에 사실 한화 이런 친구들 올라오는 것보다는 케이티가 <laughs> 올라오는 게 심적으로 마음이 편해.
응. 응.
왜냐면 일단 상대 전적이 높으니까.
응. 아, 올해 전적이 높으니까.
어, 좋으니까.
응.
성적도 좋았으니까. 그리고 뭐 특히나 곽빈 강하니까 이제 곽빈을 딱 선발 투수.
응.
와, 만약 만약에 와일드카드에서 만나면 우리가 사 등하고 언니가 오 등했다는 가정하에 지금 순위 가정하에 아 이대로 그냥 이대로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어.
어. 응. 아, 이대로 그냥 올라갔을 때. 응.
이대로 만약에 올라갔어? 그러면 어쨌든 언니는 두 번 이겨야 되고 우리는 한 번만 이기면 되는 상황이잖아.
응. 그치. 응.
그러면 곽빈을 당연히 탁,
무조건 곽빈을 내겠지.
응,
그래서 우리도 그걸 알, 아니까.
그치.
무조건 우리 곽빈한테 하면 거의 지니까.
어.
그럼 우리는 일단 형준이를 한번 데려올 것 같아.
아니 형준이 형준 씨 그때까지 올 수 있냐고.
형준이. 아, 한번 이제 퓨처스에서 하고 있으니까 한 번쯤 올리지 않을까.
어, 어, 어.
약간 생각이 들기는 해.
서형준 네임 밸류를 믿는다는 거잖아 지금.
어, 이제 그 작년의 데이터를 한번 믿어서, 물론 지금은 아직 회복이 덜 돼서, 우리 팬들 좀 걱정이 많단 말이야.
어, 어, 어. 응, 응.
그냥 올해는 그냥 좀 쉬어라. 왜냐면 괜히 저번에도 한번 올라온다 그랬다가 다시 뭐 아프다 해가지고 쉬었잖아.
음, 음, 음.
그렇긴 한데, 일단은 형준이가 좀 괜찮아져서 지금 퓨처에서 좀 기록이 좋아지면은 한 번쯤은 올려서 약간 지더라도 두산의 길을 한번 좀 꺾어서 <laughs> 약간 우리가 호락호락하게 지지 않는다.
와줘서. 어. 와서.
그걸 한번 보여주고 이제 두산이 지금 곽빈, 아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 좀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곽빈 빼면 약간 다 비등비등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하!
솔직히?
맞아.
어.
<laughs> 정답이야.
솔직히 곽빈 빼고는 우리가 다 약간 곽빈만 나오면 우리 후덜덜하지. 막 다른 선수들은 아니야 우리 오늘 해볼만 해 이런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일단 하루 빼놓고 곽빈 빼놓고 하고 이제 우리 이제 상철이나 이제 중간 이제 강백호, 장성우, 오재 이 타선들을 약간 좀 어떻게 잘 굴리면 솔직히 난 좀 이길 것 같은데?
응. 아니 근데 장성우 너무 열린 저기 자동문 아니야?
어. 아니 수비가 그렇지.
어, 자동문 아니고.
치면은 치면 홈런이에요.
어? 오재일이 그럼 오늘 잘 쳤나? <laughs> 오재일 요즘 괜찮아? 거기 상황 괜찮아 요즘에?
제일 씨 힘내요 제발. 응원하고 있어요. 저 유니폼 샀다고요. <laughs> 우리 선수들은 초구만 안 치면 돼.
<laughs> 근데 그거는 아니 그래 그거는 모든 모든 구단이 다 그래.
<laughs> 초구 치지 마! 초구 치지 마!
우리도 맨날 제발 난 저, 저, 응, 그 등장곡 거기 끝나기 전까지만 기다려.
어, 나 응원가 듣고 싶다고.
<laughs> 등장곡 끝나기 전까지.
응원가 듣고 싶다고. 우리 선수들 가을 가면은 응원가, 자기 응원가 나올 때까지 좀 참으세요. <laughs> 참고 좀 볼 좀 보고.
<laughs> 맞아.
음.
나는 나의 큰 바램은 우리가 어쨌든 케이티한테 한국 시리즈한테 졌던 전적이 있잖아.
그치, 그치.
박경수 씨가 이렇게 발, 발목 잡고 이렇게 나왔던 내가 그 모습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어, 우리가 어쨌든 올라가게 된다면 그때 약간 생각을 해서 우리가 밟고 올라가면 좋겠어.
우리 경수 씨.
왜냐면 우리는 와카에, 작년 와카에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정말 찍먹하고 끝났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올라갈 생각이 있으면 두산아, 어?
음. 음.
<laughs> 생각이 있으면 남은 경기를 정말 잘, 감독님 작전 그만하세요. 감독님 번트 번 제발.
삼성 친정사랑 그만.
오늘 허경민 씨가 번트 실패해서 이긴 거예요. 진짜로 번트 실패해서 못 맞고 나가서 이긴 거야.
음. 다 그 얘기 하더라?
어.
어.
감독님 제발 번트 하지 마시고 그냥 홈런 치면 박수 열심히 쳐주시고. 네.
아, 리액션만 하라.
리액션, 오늘 리액션 많이 하시더라고.
오늘 되게 신나셨더라고.
어, 오늘 작전이하고 그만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려요. 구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난지 한강공원에서 청년의 날 크리에이터 페스티벌에 저희 불펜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팬들과 만나는 팬미터 부스도 운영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가을 야구 점퍼 사시나요? 네.
<laughs> 올라가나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럼 이제 우리 그대로 만나자고.
<laughs> 어, 제발 우리 제발 이렇게 만나기를 고대합니다.
응.
두산 케이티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